이 지문은 결정적인 힌트를 그 다음에 줬어요. 이렇게 What it meant, 그가 의미하는 것이 뭐다 하고 설명을 준 거거든요. 해석을 해보면은 ideas or theories, 생각이나 어떤 이론 뭐에 대한 인간, 이때 nature는 자연이 아니라 다 알다시피 본성이죠. 본성. 본성. 인간 본성에 대한 생각이나 이론은 뭘 가지고 있다? Have a unique place. 아주 독특한 장소, 이게 위치겠죠. 어떤 위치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 어디에 있어서? 과학에 있어서. We have to worry about that. 우리는 걱정할 필요는 없다. that절 이하에 대해서. 뭐냐면 이러한 코스모스 우주는 will be changed. 바뀔 것이다. 뭐에 의해서? 우리의 이론, 뭐에 대한 이론? 우주에 대한 이론, 우리의 이론에 의해서 바뀔 것이다. 그러면은 the planet, 행성은 진짜로 don't care, 신경 쓰지 않는다. 걱정하지 않아. What we think, 우리가 생각하는 것 또는 how we theorize, 우리가 이론화시키는 것, 어떻게 이론화시키는 뭐에 대해서, 그들에 대해서, 이런 우주에 대해서죠. 대명사 찾아서 해석을 하셔야 합니다. 반드시. 그렇지 않으면 유추하기 굉장히 힘들겠죠. 하지만 역접 부분 조심하셔야죠. We do have to worry. 우리는 뭐 걱정해야만 한다. 뭐 that절이야. Human nature, 인간의 본질, 본성 will be changed, 바뀔 것이다. By our theories, 우리 이론에, 어떤 이론하면은 인간 본질, 본성에 대한 이론에 의해서. 40 years ago, 40년 전에 the distinguished, 굉장히 뛰어난, 저명한이죠. 유명한 anthropologist, 인류학자 클리포드 비츠가 말했습니다. 뭐라고? Human beings, 인간 존재라는 것은 are unfinished animals, 끝마쳐지지 않은, 완성되지 않은 동물이다. 즉 그가 의미한 것은 뭐다? 의미하는 것은 설명을 줬어요. 여기서 뭐라고? 여기 그대로 해놓으면 됩니다. It is human nature, 인간의 본질이다. 뭐 하는 것이 have human nature, 인간의 본질을 갖는 것은 어떤 본질을 갖는 거냐면 관계 대명사입니다. 어떤 본질이냐면은 is very much, 아주 많이 the product of the society that surrounds us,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관계대명사, 그런 사회의 그런 제품이다. 생산품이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그 사회의 제품이다. 이게 그대로 의미하는 거였어요. 이 인간이 불완전한 존재라는 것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회의 제품이다. 즉 사회에 의해서 뭔가 결정이 된다는 얘기죠. 영향을 받거나. That human nature, 그러면 인간의 본질이라는 것은 뭐 create, 만들어지는 거야. 창조되는 거야. 뭐다. Than discover, 발견되는 것이라기보다는. 그럼 우리는 디자인합니다. 설계, human nature, 인간의 본질을 뭘 위해서? 설계함으로써. 그 institutions는 기관이라는 뜻도 있는데 이때는 제도입니다. 제도. 제도 같은 어떤 관습, custom 같은 겁니다. 제도나 관습.
기관이 아니라 디자인, 설계함으로써 그런 제도나 어떤 관습을 어디 안에서, 그런 제도나 관습 안에서 사람들이 살고 있는 제도나 관습 안에서 그러한 제도를 설계함으로써 인간 본질을 우리는 설계해. 그죠? 이 기관 제도라는 것도 우리의 사회하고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must ask, 우리 자신한테 물어봐야 합니다. What kind of human nature? 어떤 종류의 인간 본질을 우리가 설계하는 것을 돕는 것을 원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항상 우리 자신한테 물어봐야 돼. 그러면은 하나씩 살펴보시면 돼요. 하나씩. 그렇죠? 쫄지 말고, 쫄지 말고. 인간은 사회에 의존적이다. 뭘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사회에 의존한다가 아니라 사회에 의해서 결정. 인간의 본질이라는 것은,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은 사회에 의해서 정의된다. 그리고 impermanent. 그렇죠? permanent 영구적인, 영원하진 않은데 영구적이진 않아. 왜? 만들어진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사회에 의해서 결정된다고. 이쪽으로 보면 되겠죠. 이쪽으로. 그렇죠? 사회의 제품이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회 제품이라고 봤기 때문에 이 선택지 부분에서는 2번이 맞습니다. 그죠? 그리고 본문에서 언급되지 않는 것은 답이